Good morning. 365일 탄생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2월 8일의 꽃, 이 산자고, 이 꽃말은 이제 가녀린 미소입니다. 이제 꽃말처럼 이제 키도 낮고 상당히 연약한 식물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른 봄에 보면 이제 피는가 싶더니 이제 좀 더워지면 바로 사라지는 이제 그런 야생화 중에 하나입니다. 비교적 전국에 자생을 하고, 특히 이제 봄에 그 화려한 튜립, 야생 원종 중에 이제 하나이기 때문에 좀 귀하게 취급할 필요가 있습니다. 여기 이제 그 솔티골에도 비교적 널리 이렇게 자생을 해서, 이건 이제 솔티에서 찍은 사진인데, 그 이제 정원에도 한 곳에 이렇게 무리지어 심어 놓으면 이게 봄에 한철 이렇게 계절감을 느낄 때 좋을 것 같습니다.